고등영어 능률김 7과 마지막 본문 5 한지 Korea's Paper, 한국의 종이인 한지에 대한 마지막 본문입니다. 자, and now, 그리고 이제 in one of its most innovative uses yet, 최상급의 yet가 보통 쓰이면 뭐 ever, 지금까지, 그지? 그 한지의 가장 혁신적인 용도들 중에 하나에서. 그래서 본문 핵심 문법이죠. one of 뒤에 최상급이 나오고요. 최상급 the most인데 the 대신 여기 its 소유격도 한정해주는 역할이니까 the가 필요 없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복수 명사가 중요하다. 그지? 지금까지 그 가장 혁신적인 한지의 용도들 중의 하나에서 한지는 이제 may soon, 아마 곧 be traveling, 여행을 하게 될 수도 있다. into outer space, 외부 즉 우주로. 그죠? 그럼 Korea and the US, 한국과 미국은 are planning to, 뭐뭐를 할 계획 중이다. 뭐 할 계획 중이다? use 한지, 한지를 이용할 계획 중인데 어디에? On robots and spacecraft. 아, 로봇과 우주선에. through 하면 무엇 무엇을 통해서 a joint project, 합작 프로젝트인데 어떤 합작 프로젝트예요? 뒤에 과거분사가 수식하니까 that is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생략된 거겠죠. That is supported by NASA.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 의해서 후원을 받는, 나사가 후원하는 그러한 합작 프로젝트를 통해서 로봇과 우주선에 한지를 곧 사용할, 그죠? 한지를 사용할 계획을 하고 있다. 자, 그럼 the paper, 그 한지는 has, 가지고 있습니다. Special properties, 특별한 성질들을, 속성, 성질. 근데 관계대명사 주격이 왔고요. 어떤 성질이냐면 that will help, 도움을 주게 될 성질. help 뒤에는 동사 원형이 목적어로 와도 되고 이렇게 to부정사가 와도 되니까 뭐를 도와주는 거야? 보호하는 것을, spacecraft, 우주선을 from the harmful rays of the sun, 그 해로운 태양의 광선으로부터 우주선을 보호하는 것을 도와줄 그러한 특별한 속성, 특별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scientists, 과학자들은 hope, 희망합니다. to use, 사용하기를. hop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대표적 타동사죠. 한지를 사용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In the future, 미래에. 어디에? For space probes. probe라는 거는 탐사선입니다. 그래서 우주 탐사선에 since, 왜냐하면, 이 since는 왜냐하면이라는 이유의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왜냐하면 it, 그 한지가 is less expensive, 덜 비용이 들고 and, 그리고 lighter, 더 가볍기 때문에. 자, 비교급이니까 접속사 than이 쓰였죠. 여기는 little의 비교급 less, 여기는 light의 비교급 lighter. 뭐보다 더 가벼워? The currently used materials, 현재 사용되는 재료들보다 더 비용이 덜 들고 더 가볍기 때문에 우주 탐사선에도 미래에 한지를 사용하고 싶어 합니다.
자, as you can see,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여러분이 볼 수 있듯이 people, 사람들은 keep transforming, 계속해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go ing, 계속 뭐뭐 하다. 보통은 과거에 여기 이제 on이 생략돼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표현으로 봤는데 요즘은 분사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언어가 자꾸 변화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한지를 계속해서 변화시키고 있는데요. 뭐를 위해서? For countless uses. 수많은 용도를 위해서. So its ability, 한지의 능력인데 뭐 할 수 있는 능력? To adapt to, 그래서 적응할 수 있는 능력. 앞에 ability 수식하는 형용사처럼 쓰였죠. 무엇에 적응하냐면 the needs of every generation. 모든 세대의 요구. 여기에 적응할 수 있는, 여기가 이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여기까지 이렇게 수식어구가 쓰인 거고요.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its ability, 한지의 능력은 동사가 has led to, 현재 완료로 쓰였죠. 이어져 왔습니다. 무엇으로? The revival, 부활이죠. Of this traditional paper, 이 전통적인 종이의 부활로 이어져 왔습니다. 어떤 능력이? 모든 세대, 그치? 세월을 흘러서 모든 세대의 그 요구에 적응할 수 있는 그 한지의 능력이. 그래서 so long as 하면 이제 뭐뭐 하는 한 이런 거고요. So 대신에 as long as 이래도 되고요. 어떤 조건을 한정해 주는 겁니다. As long as, so long as 또는 long 대신에 so far as, as far as 이래도 마찬가지요. 뭐뭐 하는 한. 한지가 continues 계속해서 to be treasured 보물이라는 뜻이잖아, treasure가. 그래서 귀중히 여기다란 동사로 쓰이는 겁니다. 수동태로 계속해서 귀중히 여겨진다면 continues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기도 하고 being을 써도 돼요. continues being treasured. 오케이? 그래서 계속해서 보물처럼 귀중히 여겨진다면 there may be 아마도 no limit 한계가 없을지 모릅니다. no limit가 주어고 may be 이게 동사가 되겠죠. there 빈도부사 때문에 역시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어 있는 겁니다. 뭐가 한계가 없을지도 모르는데 어디에 대한 한계? 전치사 to의 목적으로 how 어떻게 it 그 한지가 will be enjoyed 즐겨서 사용하게 될지 사용될지예요. 수동태니까 in the future 미래에. 자, 그래서 여기 본문 5에는 본문 핵심 문법에 요거 one of 최상급 복수 명사 표현이 나와 있다는 것과 그죠? 요 내용을 정확히 잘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능률김 마지막 본문 5였습니다.